아이코드 뜨기입니다. 일반 줄바늘을 준비해주세요. 일반 줄바늘에 털실을 일반 코로 네 코 잡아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네 코를 잡아줍니다. 이 네 코를 잡고 나서 이 네 코를 겉뜨기 해주세요. 첫 코를 거르지 않고 겉뜨기. 하나, 둘, 셋, 넷. 겉뜨기 네 개를 해주고 이 바늘을 잡고 바늘을 잡고 바늘을 쭉 당겨주세요. 쭉 당겨서 반대쪽까지 옮겨주세요. 이렇게 반대쪽까지 옮겨주면 뜨는 실이 맨 뒤로 가 있죠? 첫 번째 코에 바늘을 찔러 넣고 맨 뒤에 있는 거를 잡아서 겉뜨기 해주세요. 겉뜨기 네 개. 또 한 단을 다 떴으면 또 바늘을 잡고 바늘을 쭉 당겨서 반대쪽으로 가져가 주세요. 여기서 또 겉뜨기를 해주세요. 겉뜨기 네 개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모양이 됐나요? 그러면
또 요걸 잡고 바늘을 또 반대로 가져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원하시는 길이만큼 반복을 하면 되고요. 이게 앞면이고 뒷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요게 바로 아이코드 뜨기입니다. 통통하게 메리야스 뜨기 무늬가 생기는 아이코드 뜨기예요. 자, 아이코드 뜨기의 마무리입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바늘을 쭉 빼서 이렇게 시작을 하면 되고요. 코 막는 거랑 똑같아요. 일반 덮어씌워 코막음 하는 거랑 똑같아요. 첫 코를 빼주셔도 되고 떠주셔도 돼요. 한 코, 두 코 뜨고 첫 코를 들어서 이렇게 덮어 씌워주세요. 또 겉뜨기 하나를 뜨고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덮어 씌워주시고요. 이렇게 마지막까지 하시고
서 가위로 뿅 잘라주시고 코 요렇게 벌려서 이 남은 꼬랑지를 안에다가 넣어주면 이렇게 해서 코가 막힙니다. 이렇게 아이코드 뜨기를 하실 수가 있어요.